안녕하세요 여러분, 옥주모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옥주모가 노래서 너무 이쁜 카레랑 구수함의 대명사 가마솥밥과 오, 맵기로 유명한 실비김치를 푹 익혀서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오늘도 옥주모랑 함께 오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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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봅시다요. 아, 신나라 신나, 오늘도 신나. 아, 자, 가마솥밥을 한번 퍼보겠습니다. 아, 가마솥밥. 오늘도 역시 잘 됐습니다. 가마솥밥이. 자, 가마솥밥을 퍼보겠습니다. 아야, 누룽지도 어떻게 이렇게 때깔이 좋게 딱 눌었는지. 자, 가마솥밥이 준비되었습니다. 이제 한번 막사를 만들어 볼까요? 아, 막걸리 하나, 막걸리 하나, 사이다 하나, 사이다 하나, 휘저, 휘저, 휘저. 자, 막사가 준비됐습니다. 자, 한번 잔을 따라 보겠습니다. 잔은 가득 차야지 맛있죠. 옥주모야 가득 따라라. 자, 간을 가득 채웠습니다. 옥주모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아, 너무 시원해. 맛있다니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밥에다 카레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아, 이거 고기 봐요. 옥주모 고기 좋아해서 고기 진짜 많이 넣었어요. 아, 신나라. 고기 많아요. 고기가 많아서 신납니다. 이게 무슨 고기 카레, 고기 카레. 우와. 우와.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건 나중에 모자라면 먹고 내려놓겠습니다. 옥주모가 이제 카레를 한번 비벼보겠습니다. 비벼 비벼 옥주모 비벼. 이야, 진짜 맛있겠는데 옥주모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우, 맛있다니까. 이제 실비김치를 한번 찢어보겠습니다. 이거 뭐 이렇게 찢어 먹어야지만 똑똑 자르면 옥주모 맛없어요. 손으로 한번 찢을래요. 요래? 이왕 손에 묻힌 김에 다 찢어 놓겠습니다. 계속 묻힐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손에 묻힌 김에 김치를 먹을 만큼 찢어 놓겠습니다. 오, 양념 오지다 오져. 어? 양념이 아주 오져. 자, 대충 다 찢었습니다. 자, 이제 한번 먹어보자. 본격적으로 옥주모야. 자, 자, 가래를 망고를 딱 이렇게 올리고, 김치를 실비김치 매운 걸 딱 올리고. 여러분, 한입 하실라고? 어? 뭐 카레에다가 김치 얹으면 끝장난 거지 뭐. 뭐 더 이상 뭘 바래. 자, 여러분, 아, 이 김치 매운 김치야. 조심해서 드셔. <laughs> 여러분, 아, 안 먹어? 그러면 옥주모가 오늘도 먹어보겠습니다. 아, 아우, 매운맛 카레에다가 매운 김치를 얹어서 먹으니까 와, 진짜 맵네. 아우, 여러분, 막걸리? 막걸리. 아, 와, 이거 카레를 순한 맛으로 살 건데, 응? 매운맛을 좋아해서 매운맛을 샀더니 김치를 생각을 못했네. 매운 김치를. 아, 그럼 맵싹하니 막 입안이 얼얼하니 좋네 뭐. 응? 좋아, 아주 좋아. 음, 음, 음.
아, 옥주모 또 여기 또 묻은 것 같아. 느낌이. 응, 봐. 묻었지? 또. 김을 카레 싸 먹으면 맛있다니까. 카레하고 김하고 이렇게 궁합이 은근히 잘 맞아요. 음. 음, 고기 많이 들어가서 행복해요. 행복해라, 행복해라, 옥주모는 행복해라. 레오야, 레오가 항상 제가 촬영하면 옆에 붙어 있어가지고 아예 그냥 누울 자리를 제가 만들어줬어요. 응? 그랬더니 좋다고 올라가지고는 와! 자, 이제는 소세지 한 개랑 김이랑 어머 딱 넣고 음, 맛있다. 음, 이러면 맛있어. 막걸리, 막걸리. 아, 막 매우니까 막걸리 막걸리 계속 찾아대 옥주모가. 자, 김치를 넣고 비엔나 소시지를 한 개 넣고 아, 음. 여러분, 또 한 입 하실라오? 아까 이 김치의 매운맛을 봤지요? 더 큰 건 없다? 그래도 한 입 하실라오? 음, 알았어요. 요번엔 소세지 한 개 넣어줍니다. 옥주모가 소세지도 한 개 넣어줬습니다. 여러분, 아! 아려! 드시고 계시고? 드시고 계시냐고요? 어? 다 드셨으면 이제 옥주모가 먹어보겠습니다. 옥주모 이번에 첫 실방하고 여러분들 때문에 너무 감동받아서 울었어요. 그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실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거든요. 아, 다 나빠. 옥주모 울리고 너무 고마워가지고 진짜 어, <laughs> 지금도 생각하니까 울컥해. 너무 고맙더라고요. 이렇게 사람들의 온기란 게 느껴지니까 옥주모가 마음이 너무 따뜻해지면서 눈물이 벌컥 나더라고요. 살면서 그렇게 행복해도 되는 거예요? 예? 여러분이 옥주모에게 행복을 주셨어요, 그날. 음, 따뜻한 사람의 온기를 주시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김치가 매워서 울려고 했던 거야. 음, 옥주모 울보 아니거든. <laughs> 아, 막 씹을 때 고기가, 고기가 막 씹혀요. 고기가, 고기 카레. 아, 아, 얘는 좀 익으면 지가 알아서 덜 맵던지 해야지. 아, 더 매운 것 같아. 어떡해. 익으면 덜 맵다던데. 아, 카레하고 먹어서 그런가? 와, 아, 막걸리? 막걸리. 아, 그리고 옥주모가 이번 주에 또 시, 실방을 좀 하려고 합니다. 어, 두 번째 실방이겠죠. 수요일날 이십팔 일 수요일 오후 네 시. 어, 이번에는 옥상 텃밭에서 안 하고, 어, 거실에서 할까 합니다. 이십팔 일 수요일 오후 네 시. 네 시. 여러분, 시간 나시는 분들은 놀러와 주세요. 아, 근데 뭐 이번에도 뭐 엉망으로 안 한다는 보장 없어요. 뭐 첫 실방하고 두 번째 실방인데 뭐 잘하겠어요. 또 엉망이겠지. 아, 왜? 왜? 뭐 어떻게 해달라고? 너한테 관심을 줘? 알았어. 이뻐, 이뻐. 아, 이렇게 막 이뻐해달라고. 우리 애들은. 아! 이뻐해달라며? 아, 진짜 상전이 따로 없습니다. 상전이 따로 없어. 응?
막걸리? 막걸리. 아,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구나. 이런 게 행복이지, 행복. 자, 이렇게 해서 옥주모가 노란색이 아주 예쁜 카레와 가마솥밥을 먹어보았습니다. 아유, 육식공룡 옥주모 카레 안에 고기를 많이 넣어서 어, 고기 씹을 때마다 행복해라, 행복해라, 옥주모야 행복해라 이러면서 먹었어요. 아, 그리고 여러분 이십팔 일 수요일 오후 네 시 옥주모 실방 두 번째, 심심하신 분들은 놀러오라. 놀러와서 옥주모하고 같이 난장판 쳐요. <laughs> 아이, 오늘도 이렇게 옥주모. 아, 우리 애들은 이렇게 안아주면 잘 자요. 아, 이렇게 안겨있는 걸 좋아해요, 우리 애들은. 자, 자는 모양인데? 밍밍아 자니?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옥주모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